안녕하세요. Joybell TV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오늘은 어, 싱가포르 중서쪽에 있는 챔피언스 골프 어, 드라이빙 레인지에 어, 오랜만에 운동을 좀 하러 나왔습니다. 어, 여기는 드라이빙 레인지 근처에 이제 가는 길인데, 어, 그 지하철 엠알티 역에서 내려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이렇게 걸어 들어가야지, 어, 드라이빙 레인지가 나옵니다. 어, 가는 중간에 길이, 어, 인도는 없고 차도만 있어서 좀 걸어가긴 힘들었지만 한 이십오 분 정도 이렇게 걸어 들어가면 이제 볼 수가 이제 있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날씨가 한 열한 시쯤에 도착했는데, 어, 날씨가 이제 흐려서, 어, 아주 뭐 덥진 않고 그냥 운동하고 한번 어떤 곳인가, 그리고 옆에 또 나인홀 또 퍼블릭 코스가 있는데 그곳이 어떤 곳인지 좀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어, 여기서는 공을, 어, 구매를 해서 한 이만 원 정도 내면 한 백오십 개 정도 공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랜만에 이제 골프채를 잡고 밖에 나와서 쳐봤는데, 어, 손도 아프고 잘 맞지도 않고, 또 혼자 칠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녹-, 녹화하면서 또 보니까 참 폼이 막폼인 것 같습니다. 원래 레슨 받은 적도 없고 어느 한 십여 년 정도 그냥 골프 칠 일 있을 때 나가서 치곤 했는데, 아, 참 폼이 그냥 막폼이고 공도 좀 멀리 가지도 않고 또 똑바로 가지도 않고, 좀 어떻게 이제 운동을 해서 좀 제대로 쳐야 되는데 좀 제대로 치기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이제 골프를 치면서 생각은 공만 맞추자, 그냥 앞으로만 치자, 폼이고 뭐고 채고 중요한 게 아니고 공이 밖으로 오비 안 나고 해저드 안 빠지게 그냥 앞으로만 나가게 치자는 주의로 어, 이렇게 채도 짧게 피팅하고 또 드라이버 우드도 짧게 잡고 치고 있는데, 뒤에서 노, 녹화한 모습을 보니까 참 폼이 영 아닌 것 같습니다. 저 할아버지들 저희 골프 치는 모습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위에서 밖에서 원래는 in to out으로 안에서 쳐서 밖으로 밀어내는 이렇게 스윙을 해야 되는데, 또 폼을 보면 전형적으로 안에서 밖에서 안으로 파고드는 그런 슬라이스성 스윙을 하고 있었습니다. 실제로 공도 제 공은 페이드도 아니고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중간으로 들어오는 좀 슬라이스성 구질이고, 또 그렇게 침으로써 또 거리 손해도 또 굉장히 많이 또 보고 있습니다. 한 십 미터, 십오 미터는 더 갈 것 같은데, 실제로 뭐 거리 드라이버 쳐도 한 이백 미터 넘기기가 쉽지 않고, 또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도 한 백이십 미터 정도? 원래 뭐 남자들 평균 아마추어들도 한 백오십 미터는 치는 것 같은데, 굉장히 거리적으로는 굉장히, 어, 짧게 나오고 있고, 그래서 임팩트 위주로만 또 앞으로만 가자는 그런 골프를 쳐가지고, 여하튼 이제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에서 앞으로 이제 필드에서 골프 칠 기회가 있으면은, 어, 조금 염두에 해놓고 그렇게 폼을 조금 개선하면서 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골프 치고 다시 그 엠알티역으로 걸어 나오는 길에 중고 액세서리나 중고 가구들 파는 그 매장 창고가 옆에 있었습니다. 어, 굉장히 오래된 그런 물건들인데 누가 사나 싶기도 했습니다. 좀 나오는 길도 으쓱하고 그랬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